여러분 안녕하세요. 유류오염 손해배상보장법 강의 제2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2강에서는 엑슨발데즈 사고와 OPRC 협약의 제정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할 학습 목표는 엑슨발데즈 사고를 이해하고요. 또 OPRC 협약의 내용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또 씨프린스 사고와 협약 관계에 대해서도 알아보고 국제적 협력의 중요성에 대하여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엑슨발데즈 사고의 의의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이 그림에 나와 있는 이 선박이 엑슨 사고가 난 엑슨발데즈 사고고요. 엑슨발데즈호가 사고 났던 해역이 이 알래스카 지역입니다. 엑슨발데즈 사고는 1989년 3월 24일 알래스카에서 발생한 대형 유류오염 사고로 미국 수역에서 발생한 가장 규모가 큰 기름 유출 사고로 기록되었습니다. 이 사고는 국제해양환경법 발전의 중요한 계기가 되었으며 OPRC 협약의 직접적인 원인이 되었다고 하겠습니다. 이 협약이 제정되는 원인이 된 것인데요. 사고 영향으로 미국은 1990년 유류오염법, 즉 OPA 90을 제정하여 유조선의 이중선체 구조를 의무화하는 등 강력한 규제를 도입하였습니다. 이 그림에서 좀 검은 부분, 여기서 이렇게 나타나는데요. 이 검은 부분이 나타나는 것들이 전부 오염된 것이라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오염이 확산된 일자별로 이렇게 표시가 된 것이고요. 엑슨발데즈 사고의 개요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사고 발생은 1989년 3월 24일 알래스카에서 캘리포니아의 LA항으로 항해하던 중 알래스카의 프린스 윌리엄 사운드의 브라이 리프 위에 좌초하였습니다. 브라이 리프가 암초 이름인데요. 11개의 화물 탱크 중 8개가 손상을 입고 좌초 후 6시간 동안 선적 중이던 원유 5,300만 갤런 중 약 1,090만 갤런이 유출되었습니다. 이 사고로 인해서 유출된 기름은 1,300마일 이상의 알래스카 해안에 영향을 미쳤고 미국 수역에서 발생한 가장 규모가 큰 기름 유출 사고로 기록이 되었습니다. 엑슨발데즈 사고의 환경적 영향은 다음과 같습니다.
요 위에 그림은 좀 잘리긴 했는데요. 엑슨발데즈 사고 수역에서 기름에 오염된 조류를 여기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생태계 파괴를 들 수가 있겠습니다. 자연환경, 어업, 관광, 야생동물 등의 피해가 막심했습니다. 또 장기적으로 볼 때는 일부 지역에서는 수십 년이 지난 후에도 기름 오염의 흔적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또 수천 마리의 해양 포유류와 조류가 직접적인 피해를 입게 되었습니다. 엑슨발데즈 사고의 법적 영향은 다음과 같습니다. 1994년 앵커리지 법원의 판결에 의하면 실제 손해에 대하여 2억 8,700만 달러와 징벌적 손해배상에 대하여 50억 달러를 배상할 것을 판결하였습니다. 또 2002년 제9 순회항소법원에서는 징벌적 손해배상액을 40억 달러로 감액하는 판결을 내리게 됩니다. 2006년 제9 순회항소법원 판결에서는 25억 달러를 지급하도록 판결하게 됩니다. 2007년 최종 판결에서는 제9순회항소법원은 엑슨모빌사의 청구를 기각하고 25억 달러의 징벌적 손해배상을 할 것을 최종 판결하게 됩니다. 엑슨사는 방제 작업을 위하여 20억 달러의 비용을 사용했고 추가로 10억 달러를 민사 및 형사부담금으로 지급하게 되었습니다. 엑슨발데즈 사고 이후 행정조치도 강화되었는데요. 알래스카 주지사의 행정명령을 내리게 되는데, 알래스카 주지사 스티브 카우퍼는 화물을 적재한 모든 유조선은 발데즈항에서 프린스 윌리엄 사운드를 거쳐 힌친브룩 입구까지 두 척의 예인선이 호송하도록 하는 행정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이러한 호송명령은 우리나라에서도 그 선박의 입항 및 출항에 관한 법률에서 역시 유사한 제도를 도입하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1990년대에는 두 척의 예인선 중 한 척은 길이 64m의 호송 비상선박으로 강화되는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또 미국에서는 연방법을 제정하게 되는데요. 이 법이 1990년 유류오염법, 즉 OPA 90입니다. 이 법은 100만 갤런 이상의 기름 유출 사고를 낸 선박의 입항을 금지할 수가 있고요. 또 1994년 이후 인도되는 모든 유조선에 대하여 이중선체 구조를 의무화했습니다. 또 1995년 1월 1일 이후 2015년까지 기존의 단일 선체 구조의 유조선에 대한 단계적 해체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미국 석유산업계의 대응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석유산업계 대응기구를 설립하게 되는데요. 미국 정유회사들은 자구책의 하나로 부족한 방제 능력을 보완하기 위하여 미국 내의 5개 지역의 석유산업계 대응기구를 설립하게 됩니다. 이 대응기구를 우리가 보고 여기에 착안해서 1996년 씨프린스호 사고의 대책으로 해양오염 방제조합을 출범시켰는데요. 이 조합은 다시 해양환경관리공단으로 확대 개편하여 공공기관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1990년 유류오염법 제정 이후에는 기구의 명칭을 해양유출대응협회, 즉 MSRC로 개칭하게 됩니다. 5개 지역의 센터에 방제 장비를 분산 비치하고 초기 5년간 10억 달러를 투자하게 되었습니다. 이 기구에 대응해서 우리나라의 해양오염 방제조합이 설립되고 또 이 조합이 해양환경관리공단으로 확대 개편되었는데요. 역시 이 공단도 해안 지역에 방제 장비를 분산 비치하는 이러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다음은 OPRC 협약의 제정 배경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국제사회는 엑슨발데즈 사고 이후 유류오염 사고의 방제에 대한 인접국가 간의 협력체제 구축을 위하여 1990년 유류오염 대비 대응 및 협력에 관한 국제협약, 즉 OPRC 협약을 제정하였습니다. 그러나 사고 예방조치는 사고를 줄일 수는 있어도 해난사고를 완전히 방지할 수는 없으므로 사고 후 피해가 확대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국가 간의 효과적인 대응체계의 구축이 필요함에 인식을 공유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IMO는 해난사고를 사전에 방지하고자 유조선의 이중선체 구조 등 선체의 구조 및 설비에 대한 법령을 강화하고 인적 또는 시스템적 측면의 법령 강화를 통한 사고 예방을 위한 다양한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그렇지만 좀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아무리 조치를 취해도, 예방조치를 취해도 사고를 완전히 방지할 수 없기 때문에 이 국가 간의 효과적인 대응이 필요한데요. 이에 따라서 OPRC 협약이 만들어졌는데 이 협약은 1995년 5월 13일 발효하였으며 우리나라는 1999년 11월 9일 49번째로 IMO에 가입서를 기탁하고 기탁일로부터 3개월 후인 2000년 2월 9일 국내 발효하게 되었습니다.
OPRC 협약은 19개 조문으로 구성된 본문을 가지고 있고요. 한 개의 부속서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협약은 유류오염사고에 대비 대응하기 위해 체약국은 협약 및 부속서 규정에 따라 개별적 또는 공동으로 모든 적절한 조치를 취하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는 것을 제1조에서 기본 원칙으로 정하고 있습니다. 또 10개의 결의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OPRC 협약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유류오염 비상계획 수립 의무가 있습니다. 각 체약국은 국적선, 자국 관할 내의 해양 시추선의 운영자, 유류 취급시설 책임자, 항만 당국이 유류오염 비상계획을 수립 비치하도록 하여야 합니다. 다음은 유류 유출 보고 의무가 있습니다. 선장은 유류 유출이나 유출 우려가 있는 경우 또는 해상에서 사고를 발견한 경우 가장 가까운 연안국에 보고해야 합니다. 해양시설에서 유류 유출이 된 경우 그 관리자는 관할 연안국에 보고해야 합니다. 다음은 유류오염 사고의 평가 및 통보 의무가 있는데요. 유류오염 사고 보고를 받은 체약국은 사고의 성질, 범위 및 예상 결과에 대해 평가를 하고 평가 내용 및 사고 처리 조치 및 향후 조치 계획, 기타 정보사항을 이해관계가 있는 주변 국가에 통보해야 합니다. 중대한 사고의 경우 직접 또는 지역 조직을 통해 IMO에도 통보해야 합니다. 다음은 국가방재체제 구축 의무를 들 수가 있겠습니다. 각 체약국은 유류오염 사고에 신속하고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국가적 방재체제를 구축해야 합니다. 국가방재체제에는 책임당국, 오염사고 보고의 접수 및 전파기관, 국가를 대리하여 국제적 지원 요청 및 지원 결정 권한을 가진 당국의 지정 등이 포함되어야 합니다. 다음은 국가 비상계획 준비 의무가 있는데요. 각 체약국은 IMO의 지침을 고려하여 공공기관 또는 민간기관과 협력하여 유류오염 사고에 대처하기 위한 국가 비상계획을 준비해야 합니다. 비상계획에 포함되어야 할 사항으로는 다음과 같은 네 가지를 들 수가 있는데요. 첫째, 유출사고 위험에 상응하는 방제장비의 사전 배치에 관한 최저 기준입니다. 두 번째, 유류오염 대응 조직의 훈련 및 관계요원의 양성 프로그램입니다. 세 번째, 유류오염 사고에 대처하기 위한 세부 실행계획 및 통신 능력입니다. 네 번째, 유류오염 사고 방제와 필요 자원의 동력 능력을 조화시키기 위한 체제 및 제도가 포함되어야 한다. 이렇게 규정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방제협력 의무인데요. 중대한 오염사고로 인해 영향을 받을 수 있는 국가의 지원 요청 시 각 체약국이 방제협력, 기술 및 장비 지원에 응하도록 의무를 부과하고 있습니다. 지원 요청 국가에 대해서는 지원국에 대해 각종 편의 제공 의무를 부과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기술 연구 개발 및 협력 의무인데요. 체약국은 유류오염 감시, 확산 방지, 회수, 분산 처리 및 정화 작업에 필요한 기술과 유류오염을 최소화하거나 완화하는 기술 및 피해 복구에 필요한 기술 등 유류오염 대처를 위한 기술 수준과 연구 개발을 촉진하고 그 연구 결과를 교환하는 데 협력할 의무를 부담하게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기술 지원 의무인데요. 이 체약국은 방제에 관한 기술 지원 요청국에 대해 직접 또는 국제기구와 협력으로 방제요원의 교육, 훈련, 방제기술 및 기자재의 제공, 기타 유류오염사고에 대처하기 위한 조치 및 준비에 대한 편의 제공, 공동연구개발 프로그램의 수행 등을 통해 방제체제를 갖추지 못한 국가를 지원할 의무를 지도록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지역방제체제 구축 의무인데요. 체약국은 양자 및 다자간 협정체계를 통해 유류오염사고에 대처하기 위한 인접해역에서의 지역방제체제의 구축에 노력해야 한다는 이러한 의무를 지우고 있습니다. 다음은 IMO의 역할이 들어가 있는데요. IMO는 각국의 중대한 오염사고, 비상계획상의 연락처 및 책임당국 방제요원 및 장비 현황 등에 관한 정보 수집 및 제공 의무, 유류오염 방제요원의 훈련 등을 주관하고 기술 원조 및 자문 등을 수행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비용상환 및 변제에 관한 규정인데요. 이 부속서에 의하여 유류오염사고에 대한 원조 요청국과 원조국 간의 재정조치에 관한 협정이 없는 경우의 비용상환 및 변제 방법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명시적 원조 요청국가는 원조국에게 방제조치에 대한 비용을 상환해야 합니다. 또 자발적 원조국은 스스로 비용을 부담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씨프린스호 사고에 대하여 알아보고 그 영향에 대하여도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1995년 7월 23일 전라남도 여수 해역에서 씨프린스호가 좌초되어 기름 5,035톤을 유출시킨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씨프린스호는 총톤수 14만 4,567톤의 단일 선체구조의 유조선으로 호유해운 주식회사가 사이프러스 국적의 마리벨라 쉬핑으로부터 임차하여 한국 선원 20여 명을 승선시켜 운항 중이었습니다. 사고 당시 씨프린스호는 태풍을 피하기 위하여 원유부두를 출항하여 이동 중 태풍 피항 시기의 지연, 너울이나 바람과 같은 외력의 영향을 가볍게 여기면서 운항한 초대형 선박의 조종 미숙, 태풍 이동 진로의 좌전향 등이 원인이 되어 소리도 인근에서 좌초된 사고입니다. 이 그림이 그 호유 정류에서 이 선박이 태풍을 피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다가 세종도 쪽으로 나왔다가 다시 소리도 방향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이동하는 과정에서 좌전타를 하게 되는데요. 좌전타 시 바람을 직접 맞고 배가 밀려서 소리도에 좌초되는 이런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그 결과 이와 같이 기름이 유출되는 사고가 좌초됨으로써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이 씨프린스호 사고 유출 상황을 보면요. 사고로 유출된 기름은 원유 4155.3톤, 벙커 A유 100톤과 벙커 C유 779.9톤 등 총 5035.2톤이었습니다. 원유가 적재되어 있던 6개의 탱크 중 2개의 탱크가 파손되었는데요. 사고 당시 주변 해역은 태풍 페이의 영향으로 유출된 기름이 동쪽 및 동북쪽으로 빠르게 확산되었습니다. 태풍으로 인하여 오일 펜스는 7월 25일 15시 30분에야 처음으로 설치가 가능한 상태였으므로 유출된 기름이 광범위한 지역으로 확산되었습니다. 씨프린스호 사고의 오염 범위는 총 오염 해안선이 기름이 확산된 해안선의 총 연장이 73.2km에 달했고요. 전남 여천군 돌산읍 해안 오염의 경우에도 46.9km가 오염이 되었습니다. 또 거제도 남해 욕지도의 경우에도 10.6km, 부산 해운대 송도 청사포까지 0.9km가 오염이 되었는데요. 부산 경남 지역으로 오면은 13개 마을의 해안이 오염됨으로써 26.3km의 해안선이 오염이 되었습니다. 한편 씨프린스의 방제 작업에 대하여 알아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 사고 발생 후 여수해양경찰서는 화재 진압을 비롯한 해난 구조활동과 함께 방제 작업을 개시하였습니다. 선체 구난은 니폰 셀비지사와 호유해운이 구조계약을 체결하여 구난 작업을 수행하였습니다. 확산된 기름에 대한 방제 작업은 전국 12개의 해양경찰서를 총동원하고 주민의 소형 어선 등을 이용하여 유화제 살포, 유흡착포 사용 등으로 민간 합동 방제 작업을 펼쳤습니다. 이 당시에 사용했던 스크루 스키머인데요. 기름을 이제 퍼 담는 것이고, 유흡착제를 이용해서 기름을 수거하는 장면, 또 스키머 등으로 수거한 기름을 여기 드럼에 다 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유흡착포를 사용해서 기름을 흡착한 것도 여기에 모이고 있습니다. 씨프린스의 방제 작업 결과 방제 작업을 통해 회수한 기름 총량이 상당했고요. 또 유회수기 26대를 동원한 기름, 또 방제 작업에 사용된 유처리제 등이 상당량이 사용되었습니다. 씨프린스호 사고의 영향은 다음과 같이 볼 수 있겠습니다. 씨프린스호 사고는 우리나라에서는 소홀하게 생각하고 있던 유류오염 사고에 대한 경각심을 일으켜 해양 환경 보존의 중요성을 일깨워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사실 우리나라는 세계 세 번째로 원유를 수입하는 양이 많은 국가이고요. 또 가공된 기름을 해외 수출하는 양도 상당히 많은 정유 국가입니다. 따라서 많은 선박이 유조선이 기름을 운송하는 항로를 가지고 있고요. 또 일본도 세계에서 가장 많은 기름을 해상 운송을 해서 수입하는 국가이기 때문에 이 대한해협을 비롯한 우리나라 해역이 해양오염 사고에 노출될 위험성이 매우 큰 수역인데, 이 사고, 씨프린스 사고가 생기기 전까지는 해양환경보존 또는 해양 유류오염 사고에 대한 경각심이 좀 부족했던 것이 사실이었습니다. 이 사고를 통해서 법적 제도를 정비하고 국제협약에 가입하고 안전항로를 설정하는 등 많은 제도의 변화가 있었는데요. 먼저 법적 제도 정비에 대한 틀을 보면은 해양오염방지법, 현재 이제 해양환경관리법인데요. 해양오염방지법을 개정하여 해상방제 업무의 현장 지휘를 해양경찰청으로 일원화하고 해양경찰청장을 본부장으로 하는 방재대책본부를 설치해서 방재지휘체계를 구축하는 것을 크게 개선한 내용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또 1999년 11월 OPRC 협약에 가입하여 2002년 2월 국내 발효하게 되었습니다. 또 연안해역을 통항하는 유조선의 안전항로를 설정해서 전용 항로로 운항하도록 하였습니다.
대개 대형 유조선의 경우에는 선박이 매우 크기 때문에 또 이 유체 물질을 그 벌크로 실은 상태에서 이렇게 침로를 쉽게 변경하기가 어렵고요. 또 대형 선박이기 때문에 허수 제약선에도 해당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선박의 통항을 다른 선박이 방해를 한다면 사고 위험이 매우 높기 때문에 유조선은 안전항로를 별도로 설정해서 전용 항로로 운항하도록 하는 제도를 이 사고를 계기로 만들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또 OPRC 협약을 비준한 이후에 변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1999년 11월 우리나라가 OPRC 협약에 가입하였고 49번째로 IMO에 가입서를 기탁하였습니다. 또 2000년 1월에는 협약에 따라 국가방재 기본계획이 확정이 되었습니다. 또 2000년 2월에는 OPRC 협약이 국내 발효되었는데요. 1999년 이후 해양경찰청의 주관하에 지역방재 실행계획이 수립되기 시작합니다. 또 1996년에는 씨프린스 사고의 대책으로 해양오염 방제조합을 출범시켰는데요. 이후 해양오염 방제조합을 해양환경관리공단으로 확대 개편하여 공공기관화했습니다. 연도가 약간 오락가락했습니다만은 96년 사고를 계기로 99년도에 이런 그 지역방재 실행계획이 수립되었고 OPRC 협약에 가입하고 국가방재 기본계획을 확정하고 OPRC 협약이 발효되는 이런 과정을 거쳤고요. 이 이후에 해양오염 방제조합을 해양환경관리공단으로 확대 개편함으로써 정유사 간의 어떤 기금에 의해서 움직이던 것을 공공기관으로서 국가의 예산으로 움직이게 되는 이러한 성과를 가져왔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강의한 내용을 다시 정리해 보면은 다음과 같은 내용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크게는 엑슨발데즈 사고와 씨프린스 사고에 대하여 공부를 하였는데요. 이 엑슨발데즈 사고로 인해서 OPRC 협약이 체결되었고, 씨프린스 사고를 계기로 우리는 OPRC 협약을 국내에서 수용해서 비준했기 때문에 이 두 개의 사고는 결과적으로 제도의 개선 면에서는 상당히 유사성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강의에서 두 개 사고를 중심으로 제도 개선까지를 공부를 하게 되었는데요. 엑슨발데즈 사고는 1989년도 알래스카에서 발생한 대형 유류오염 사고로서 1090만 갤런의 원유가 유출되어 1300마일 이상의 해안에 영향을 미친, 그 당시까지로서는 미국 즉 아메리카 대륙에서 발생한 가장 큰 규모의 해양오염 사고였다고 볼 수가 있고요. 지금까지 보더라도 선박에서 유출된 유류로 인한 기름 오염 사고로는 그 아메리카 대륙에서는 가장 큰 사고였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사고 영향으로 결국 미국은 국내법으로서 1990년 유류오염법을 제정하였는데요. 이 법은 우리나라 법체계와는 달리 공법과 사법이 같이 섞여 있는 법인데요. 우리나라의 해양환경관리법의 일부 내용과 또 유류오염 손해배상보장법의 내용이 합해져 있는 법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의미가 있는 것은 이 법에서 최초로 유조선의 경우에는 이중선체 구조를 의무화했는데요. 이것이 오늘날은 그 마폴 협약을 통해서 전세계 선박이 모두 이중선체 구조를 갖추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 국제사회는 유류오염 사고의 방지에 대한 인접 국가 간의 협력체계 구축을 위한 협력체계 구축의 필요성을 인식했기 때문에 이에 따라서 OPRC 협약을 제정하게 되었고요. 이게 국제 간의 어떤 대응 협력에 대한 어떤 계기가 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한편 이와 유사한 이제 사고가 씨프린스호 사고라고 볼 수 있는데요. 1995년 여수 해역에서 발생한 사고로서 5,035톤의 기름이 유출되어 우리나라 해양환경보전정책의 전환점이 된 사고인데요. 국제협력의 중요성이 역시 강조되어서 대형 해양오염사고는 한 국가의 노력만으로는 효과적인 대응이 어려우므로 국제적인 협력체계 구축이 필수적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사고를 계기로 우리나라도 OPRC 협약에 가입하고 이를 통해서 해양환경과 관련된 특히 방제체제와 관련된 시스템의 개선이 이루어지는 계기가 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제2강 강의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